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에, 나무백화점 나무농원에 에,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어, 나무 판매장인데요. 어, 오늘 또 이렇게 에, 왕벚꽃나무 어, 아주 특묘로 어, 저희가 아, 많이 입고가 아, 됐습니다. 아, 이 특묘는 어, 백 주 이하는 만 이천 원, 어, 백 주 이상 아, 이백 주는 만 원, 아, 그 다음에 오백 주 단위로는 어, 저희가 구천 원에 이렇게 공급을 어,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도매시장으로서 아, 아주 저희가 좋은 특묘를 아주 저렴하게 에, 이렇게 에, 준비를 했고요. 어, 이 나무는 뭐냐면은 여러분 개복숭아입니다. 개복숭아. 아주 꽃이 아주 예쁘고 어, 아주 요즘 인기가 있는 개복숭아입니다. 어, 이 나무는 음, 남천 어, 울타리로서 아주 인기가 있는 남천, 어, 남천 묘목입니다. 아, 여러분들 어, 주문 전화 아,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로 어, 전화 주시고요. 어, 이 외에도 우리 나무백화점은 어, 모든 나무를 어, 여러분들 어, 저렴하게 도매값으로 어, 이 남부권에, 에, 남부권에 에, 지금 저희가 아, 이렇게 에, 공급을 하고 어, 나무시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아, 전라북도 임실군청, 어, 임실군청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에, 아주 찾기도 쉽고 어, 교통이 요주입니다. 아, 여러분들 어, 많이 에, 애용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에, 농업법인 주식회사 종묘 어, 나무농원에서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설까치.